그만 안 주세요. 약간 이런 얘기가 자꾸 나오고 있는 자리입니다. 우선요, 요 사퇴 관련된 부분 어제도 또 나왔어요. 그 영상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죠.
감사원 감사로 인한 강한 사퇴 압박과 또 공포심, 두려움 이런 걸 느끼고 있고요. 특별조사부 회의 감사 자체는 형사 고발을 목표로 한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공동 책임을 지시고 지금 평산마을 가셔서 외로워하시는 우리 문재인 대통령과 함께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기회가 되면 찾아뵙. 실질적으로는 지금은 현재 이 정부에 몸을 담고 있는 사람으로서 알박기가 전혀 아니고요. 국민들께서 정해주신 국민들의 명령입니다.
자, 요런 얘기가 한참 오갔어요. 그리고 또 다른 얘기가 하나 나옵니다. 요 기사의 큰 제목으로 된 요 내용이거든요. 역시 영상 준비했습니다. 보시죠.
최순실 국정농단 특검 수사팀장, 현재 윤석열 대통령이시죠. 그 팀장으로 재직할 당시에 현직 판사와 현직 기자에게 이렇게 했던 내용입니다. 그러면 직무 관련성이 있고 3만 원 이상이라면은 청탁금지법 위반 아닙니까?
그럴 소지는 있어 보이는데요. 구체적으로 음식물의 가액이라든지 그리고 또 참석한 분들의 숫자라든지 구체적 사실관계가 확인될 바가 있다고 봅니다.
예, 그렇습니다.
뭐가 이렇게 갈래가 좀 커지는 것 같죠? 질문을 들어보니까 갑자기 저런 얘기 나왔어요. 자, 이 얘기 좀 해보죠. 김혜섭 위원장.
예.
전현희 국민권익위원장, 이 거취에 대해서 국민의힘에서 계속 압박하고 있어요. 그만둬야 되는 건 아니냐 계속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뭐 일반론부터 말씀을 좀 드리자 그러면 뭐 국민권익위원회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이제 행정부랑은 별개로 뭐 독립된 뭐 헌법기관이라든지 아니면 의회 산하 기관으로서 독자적인 업무를 수행할 그 필요성은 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뭐 매번 정권이 바뀔 때마다 이런 정책 중립성과 독립성에 대한 논의들이 있기 때문에 그 법적으로 정해진 임기가 있기 때문에 그 역시 보장하는 것 역시도 저는 민주주의의 일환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특별론으로 좀 들어가 보게 되면 전현희 위원장의 자격 문제를 우리가 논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이게 편할 것 같아요.
정치적으로 뭐 나가라 마라 하는 문제와 그 별개로 과연 전현희 위원장이 저 국민권익위에 있어도 되는 사람인가, 이분에 대한 자격 문제를 논하게 되면
전직 민주당 의원이라는 걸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죠. 이제 전직 민주당 의원인 것을 배제하고 그동안 전현희 위원장 했던 이야기들을 제가 종합해서 말씀을 드리게 되면 조금 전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청탁금지법 관련된 내용들이 있었고 거기에 대해서는 실제로 청탁금지법에 뭐 당연히 위반되는 소지가 있을 것 같다라는 식으로 지금 이야기를 하셨단 말입니다.
예. 예. 예.
근데 과거에 이재명 의원도 비슷한 사례가 있었어요. 변호사비 대납 의혹이 있었을 때 당시에 이제 야당의 질문에 대해서 전현희 위원장은 뭐 친하면 변호사 무료로 해줄 수 있다, 공짜로 해줄 수 있다 라는 발언을 해서 굉장히 많은 논란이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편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겁니까?
빵이야.
그럼요. 이제 그렇게 되면 본인 스스로가 이야기한 정치적 중립성과 독립성에 심각한 문제가 있다. 이 판단의 근거가 굉장히 정치적이다 라고 우리가 해석할 여지가 있는 것이거든요.
예.
국민권익위가 어떤 일을 하는 곳입니까? 부패 방지, 부패 척결 이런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정권에 상관없이 진영에 상관없이 공명정대하게 판결을 해야 되는데 청탁금지법과 관련돼서도 이재명 당시 후보에게는 굉장히 너그러운 이야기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는 다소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한다 그러면 사실은 이제 정치적 중립성과 독립성, 그 스스로가 이야기한 그 정치적 중립성과 독립성에 우리 문제제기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예.
저는 그런 의미에서 그 권익위원장이라고 하는 자리가 임기를 보장해야 되는 자리는 맞습니다만은 그걸 조금 더 좁혀 들어가서 전현희 위원장 자체에 대한 자격 문제로 간다 그러면 저는 여기에 대해서는 여당이 문제제기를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현 위원장의 자격 문제를 좀 봐달라 이 말씀인가요, 지금요?
예, 그렇죠.
그 자리 자체를 지금 보는 게 문제가 아니라 정권이 바뀌었다고 그 자리 무조건 바뀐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문제다 이렇게 보시는 겁니까, 지금?
예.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구대진 변호사는 이 사안은 어떤 의견 갖고 계십니까?
뭐 말씀해 주셨지만 임기가 정해져 있고요. 이렇게 그 규정된 임기를 아직 다 채우지 않은 상태에서 사실상 압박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뭐 나가라고 압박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스스로 그만두는 거는 모르지만 임기가 있는 상태에서 여러 가지 수단을 동원을 해가지고 본인으로 하여금 그런 결정을 이렇게 짓게 하는 그런 것을 유도하는 것은 좋지 않다고 보여지고요.
예.
이제 공정한 역할을 주문을 하는 것이 차라리 낫지.
아.
이거를 수장을 당연히 정권이 바뀌었으니까 나가는 게 좋지 않겠어요. 이런 식으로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거는 그런 거는 뭐 당연히 이렇게 조금 합리적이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근데 이런 상황은 이거 정권이 교체되면 늘 발생하는 문제 아닙니까, 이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정권이 변경이 되게 되면 이제 자신의 입맛에 맞는 사람을 앉히고 싶어 하는 것은 뭐 당연하겠죠. 그리고 전 정권에 있는 인사들이 있는 것 자체가 불편은 할 텐데 어쨌든 아까도 말씀 주셨지만 이게 뭐 부패 방지라든지 부패에 관련되는 뭐 정치적인 중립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판단하는 것이라면 그 누구가 와도 오더라도 문제가 없는 것이거든요.
예. 예. 아.
역할만 잘하면요.
예.
그러니까 공정한 역할을 주문하는 것, 그것으로 이렇게
근데 김진석 위원장은 공정하지 않은 것 같다고 얘기하시는데.
이제 그거는 바라보기에 나름인데 어쨌든 그 자기의
예.